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갑습니다. 희망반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덧셈, 뺄셈, 채소밭으로 뺄셈을 해볼까요? 자, 채소밭에 어떤 채소들이 심어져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어떤 채소예요? 아, 무. 자, 무가 심어져 있고요. 하얀색 무가 심어져 있고요. 양파. 우리 친구 양파 좋아하나요? 양파 심어져 있습니다. 자, 무는 잎이 좀 넓고요. 양파는 가느다란 차이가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전체 개수에서 양파를 빼면 몇 개가 남는지 한번 뺄셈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무와 양파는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은 맞아요. 다섯은 5. 자, 여기서 양파만 한번 빼볼까요? 우리 아까 양파가 몇 개 있었죠? 하나 있었죠? 자, 양파를 빼면 무는 몇 개가 남을지 양파를 하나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 하나는 1. 자, 그러니까 몇 개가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넷은 4. 맞아요. 자, 전체 다섯 개가 있었는데 양파를 하나 뺐습니다. 5 빼기 1은 몇 개? 4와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뺄셈식을 보고 채소를 이용해서 직접 뺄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뺄셈식 읽어볼까요? 9 빼기 3은 몇일까요? 자, 처음에 몇 개가 있었어요? 맞아요. 자, 처음에 9니까 9개 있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9개 심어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렇게 선생님이 당근도 심어주었고요. 여기는 무도 심어줬네요. 자, 총 9니까 9개를 심어줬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빼기 몇일까요? 3이니까 3개를 빼줘야겠죠? 자, 3개 빼볼게요. 하나, 둘, 셋. 자, 9에서 3을 빼주었습니다. 몇 개 남았나요? 같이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섯은 맞아요. 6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채소를 이용해서 뺄셈을 해보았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